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백원상의 건자재, 건자재TV의 박상호 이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백원상회는 어떤 뜻인가요?
예, 저희 백원상의 건자재에 담긴 의미가 있습니다. 저희 상호가 백원상의 건자재인 이유는 다른 곳보다 100원 더 저렴하게 저희가 건축자재를 공급을 드리겠다 라는 의미에서 저희가 백원상회 건자재라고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싸다고 품질이 안 좋은 것이 아니라 좋은 품질, 합리적인 가격을 통해서 건축자재를 현장에 정확한 납기에 공급해 드릴 것을 저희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고객은 가장 저렴한 가격을 좋아한다 라는 신념으로 최저 가격에 저희는 도전과 혁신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자재 카테고리 다각화를 통해서 다양한 자재를 현장에 공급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건축자재 유통, 특히 단열재, 철근, 앞단에 이제 골조에 들어가는 모든 자재를 고객에게 보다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하기 위해서 항상 꾸준한 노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현재 저희 백원상의 건자에서 집중하고 있는 건축자재는 바로 건축물에 흔히 많이 사용되는 단열재거든요. 이 단열재는 사실 건물을 보시다시피 저희 눈에 단열재는 잘 안 보입니다. 왜냐면 겉에 석재나 아니면 알루미늄 판넬, 페인트 종류인 드라이비트 종류로 마감이 되기 때문에 저희 눈에는 잘 안 보입니다. 건축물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단열과 누수인데, 이 단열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saving과 연관이 엄청 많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단열재를 선택하고 시공하느냐에 따라서 건물 전체에 에너지를 얼마나 절약할 수 있는지와 관계되기 때문에 이 단열재는 건축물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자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건설 현장에 납품하고 있는 단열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지금 현재 건축물 외벽에 사용할 수 있는 자재 중에 준불연 단열재라는 게 있습니다. 그 준불연 단열재에는 준불연 PF보드, 이게 이제 준불연 PF보드고요. 준불연 경질 우레탄 보드, 그 다음에는 이런 준불연 EPS, 비드 소재입니다. 준불연 비드법이라고 하죠. 그렇게 자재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2022년 2월 11일부로 국토부에서 법령이 개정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앞면 그리고 뒷면만 이제 시험을 하게 되었는데, 지금은 앞면, 뒷면, 그 다음에 이쪽 보이시는 측면까지 준불연 시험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측면까지 준불연 시험을 통과를 해야 현장의 외벽에 붙일 수 있는 겁니다. 흔히 저희가 지금 현장에서 이제 얘기하는 단어가 있는데, 그게 심재준불연 단열재, 심재준불연 PF보드, 심재준불연 우레탄보드, 심재준불연 비드법이라고 합니다. 저희한테 언제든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외부에 쓰는 PF보드, 내부에 쓰는 PF보드에 대해서 친절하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 백원상의 건자재에 언제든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PF보드에 대한 안내 그리고 견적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저희한테 주문을 해주셨을 때 저희는 정확한 납기, 정확한 품질의 자재를 공급드릴 것을 저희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